예술의 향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에 계시는 박재연 교수님을 모시고 얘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에 재직 중인 박재연입니다. 굉장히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배지 보이시나요?
보이실까요?
<laughs> 박재연 교수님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요.
아주 특별한 자리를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laughs>
이번에 정연복 교수님께서 번역 출간하신 아름다운 어린 왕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책이 제가 예뻐가지고 저는 고작 추천사를 썼을 뿐이지만 계속 만져보고 읽어보고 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어린 왕자입니다. 어떻게 번역을 하게 되셨을까요?
아, 박재연 교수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번역은 하게 되었고, 이제 처음에 번역 제의가 들어왔을 때, 어, 진짜 거짓말 보태지 않고 영 점 오 초 만에 이 번역은 하겠다 어, 라고 결정을 했는데, 그렇게 결정하게 된 것은 사실 저는 번역 행위는 가장 깊은 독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여러 번 읽어도 너무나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책이어서 하고 싶었고, 두 번째로는 워낙 고명한 불문학자 선생님들께서 이미 많은 번역을 하셨지만 고전은 늘 새롭게 우리 시대의 감수성으로 번역할 필요성도 있고, 또 단순하면서도 솔직한 순진한 어린 왕자의 그런 성정을 살린 번역을 내 나름대로 하고 싶다, 그런 욕심도 있었고, 세 번째로는 베아트리체 알레마냐의 삽화가 기존의 생텍쥐페리 삽화와는 너무나 달라서 이런 삽화의 어린 왕자는 어떤 어린 왕자일까 궁금했어요.
음, 네, 많이 하셨죠. 네. 네. 음.
그래서 번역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아, 제가 요청을 드렸더니 바로 <laughs> 이제 하시겠다고 하셔서 아, 보고 계셨나?
네.
라고 생각을 하기도 <laughs> 했는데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 얼마나 걸리셨을까요? 번역 작업을 하시는데.
번역하는 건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예, 예.
네, 기존 판본들을 또 참조하셨을까요?
네, 그럼요. 왜냐하면 김하영 선생님이 이미 번역을 하셨고, 또 황현산 선생님 번역도 있으시고, 박성창 선생님 번역도 있으셔서 워낙 다 훌륭한 번역이기 때문에 제가 책들도 다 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나름대로 또 우리 시대의 감성을 살려서 새롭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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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네. 어, 쉽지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작가인 알레마냐 역시 기존의 생텍쥐페리 원작자의 아성을 넘어서는 게 굉장한 도전이었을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도 기존 판본들이 또 많으니까 신경을 또 안 쓰실 수가 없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셔서 이번 작업을 하셨을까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무래도, 어, 그 선생님들이 번역하셨을 때 나이가 지금 제 나이보다는 젊었기 때문에 뭐 번역하셨을 때 그렇게 나이가 드신 번역은 아니었지만 시간이 이십 년, 뭐 십 년 이렇게 지나서 우리 시대의 감수성과는 조금 다른 표현들도 있고, 그래서 어, 우리 시대의 감수성을 담으면서 좀 더 어린아이의 순수함 이런 것들이 더 드러날 수 있는 느낌을 좀 살리려고 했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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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알레마냐의 삽화가 생텍쥐페리 삽화보다는 훨씬 따뜻한 느낌이어서, 예, 그래서 그런 느낌도 좀 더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번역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음. 그쵸. 네. 음. 제가 듣기로는 처음에는 반말로 번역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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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분위기를 살리는 데는 훨씬 더 자연스럽고 어린아이 말투, 예.
음, 좀 더 어린아이가 말하는 것처럼? 네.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출판사 측에서 아무리 그래도 고전을 그렇게 반말로 하는 거는 좀 너무 나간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다시 다체로 고치는데 이게 뭐 했어, 어, 뭐, 뭐 뭐야 이렇게 하다가 그걸 다체로 다 바꾸니까 그것도 상당히 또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네네. 네. 음, 뭐뭐야? 물어보고, 음. 작업이 되겠죠. 네.
네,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네네.
예.
사실은 어린 왕자는 흔한 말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 많이 읽힌 책이라고 얘기할 만큼 누구나 사랑하는 고전인데요.
네. 네. 음.
교수님만의 고전에 대한 정의를 좀 내려주신다면 어떻게 내리실 수 있을까요?
음, 고전은 한마디로 하면 사실 오래된 책이죠. 근데 모든 오래된 책이 고전일 수는 없고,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왔던 어떤 특정한 시대에 나온 거죠.
네. 네.
고대, 중세, 르네상스 이렇게 특정한 시대에 나온 특수한 이야기지만 그것이 전 시대 모든 나이, 지역을 막론하고 거기 사람들이 다 읽었을 때 울림을 줄 수 있는 보편성이 있는, 그러니까 여러 번 읽히는 그런 책이죠.
보편적으로. 네.
어, 고대에 나온 거든 중세에 나온 거든 지금 우리 시대에도 읽어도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책이 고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감동을 주고. 저도 사실은 이번 책이 너무나 예쁘고 그래서 선물을 좀 하려고 이제 거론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laughs> 선물하기에서 찾아서 어린 왕자를 검색했더니 정말 많은 작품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네네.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 번역이 특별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삽화 때문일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알레마냐의 삽화가 기존의 삽화하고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기존의 삽화를 딱 떠올리면 어떤 색깔이 떠오르세요?
노란색이 떠오릅니다.
노란색이 떠오르죠.
네. 음, 음.
왜냐하면 어린 왕자의 머리카락이 노란 금발이고 또 노란 머플러를 휘날리고, 그 다른 색깔은 별로 나오지 않는데 이렇게 보셔도 초록색, 빨간색이 주 색깔이 나와요.
금발이고. 네.
그래서 이 어린 왕자도 빨간색 옷을 입고 있고 또 조종사가 등장하는데 그것도 생텍쥐페리와 다른 점이에요.
네. 없는
생텍쥐페리는 조종사를 한 번도 등장시키지 않는데
등장시키죠.
Would passengers Clyde Landmark traveling to Las Vegas With Virgin Atlantic on flight V S four three.
나이스한 피콰드로.
Please be advised that failure to arrive at gate two one.
조종사도 상의를 빨간색으로 입고 있고, 이렇게 빨간색은 사실 사랑과 정열, 이런 따뜻한 마음, 따뜻한 색깔이잖아요.
음. 따뜻한. 네.
그리고 빨간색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왕자가 있는 곳이든 어린 왕자가 방문하는 어떤 행성이든 항상 풀밭과 나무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초록색으로.
초록색이. 네.
그래서 초록색은 차가운 색깔이라고 하지만 사실 보색 대비를 이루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는데, 그래서 조화도 예쁘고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미래의 푸른 지구를 나타내는 색깔이기도 하고 상당히 친숙하고 따뜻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네. 음. 음.
또 생텍쥐페리의 그림에서는 어린 왕자가 여우와 뱀과 같이 있는 그림 말고는 어떤 행성을 방문했을 때, 예를 들어서 왕을 만나고 지리학자를 만나고 가로등 켜는 사람을 만나도 같이 있는 장면이 하나도 없어요.
음. 혼자. 음. 음. 네. 되게 쓸쓸한 느낌이, 네.
그러니까 항상 혼자, 혼자 있으니까 쓸쓸하고, 어떻게 보면 어린 왕자가 크기가 얼마만한지 알기가 어렵고, 중세의 성모자상에서처럼 약간 작게 그린 어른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알레마냐는 항상 조종사랑 같이 그리고 왕을 만나는 장면을 그리니까 그 두 사람의 관계, 크기도 다르지만 두 사람이 대화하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관계를 맺는다, 대화를 한다, 소통한다, 이것이 알레마냐가 정말 중점을 두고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다.
음. 네.
그런 생각이 잘 나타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저는 이제 조종사를 굉장히 또 크게 부풀려서 그려놓았고 그에 비해서 어린 왕자는 굉장히 자그마하게 그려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두 사람 간의 어떤 대조적인 관계들, 그리고 조금 나아간 해석인지는 모르겠지만 과연 이게 다른 두 존재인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음,
이 아이가 크거나 뭐 나이가 들면 조종사가 된다라는 메시지도 훨씬 더 강렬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거의 어린 왕자가 엄지 왕자처럼 나오잖아요.
너무 귀엽게 <laughs> 네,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사실 이 어린 왕자라는 대단한 작품의 시작이 글이 아니라 그림이 먼저였다는 점도 굉장히 흥미로운 에피소드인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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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당시에 생텍쥐페리가 뉴욕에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뉴욕에서 이제 호텔 식당에서 뭔가 이렇게 끄적끄적 하고 있었는데 그 출판사 편집자가 그 뭐 그리고 계시냐 그랬더니 아, 제 마음속에 있는 어린아이예요.
네. 음.
그랬더니 이 편집자가 또 동물적인 어떤 감각에 의해서 <laughs> 그 아이를 가지고 이야기를 써보는 게 어떠냐.
음. 감각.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서 삽화는 이야기보다 먼저 탄생되었고, 이 이야기가 전 세계의 일억 명 넘는 사람들을 매혹할 수 있었던 데는 그 그림의 단순하면서도 쓸쓸한 삽화의 중요성을 부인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우리나라에도 보면 부산의 감천동이라든가 또 뿌띠 프랑스라고 하는 거기도 있고, 또 어디서, 예.
네, 맞아요. 네. 뭐 최근에 제가 진주의 남강에 갔더니 또 둥둥 이렇게 떠 계시기도 <laughs> 하시고 그 흥미로워가지고 찾아봤더니 어린이 대공원에도 약간은 무섭게 <laughs> 생긴 어린 왕자가 있다는 제보를 받기도 해서 아마 재미삼아 전국에 있는 어린왕자 찾기를 해봐도 <laughs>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음. 어, 네. 그럴 것 같네요. 네.
그만큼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어떤 클리셰적인 이미지가 여우하고 같이 있는 어린 왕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조종사라는 직군이 사실은 굉장히 흔하지 않은 건데 이 소설의 주인공이란 말이죠.
네, 네.
사실은 그 부분도 있어서도 생텍쥐페리가 자기 자전적인 경험을 투영했다고 들었는데요.
음, 음, 음.
네.
아, 생텍쥐페리는 정말 특이한 작가죠.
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작가라고 하면 십구 세기 보들레르 같은 경우 시인은 이렇게 천국에서 추방당한 저주받은 존재다.
네.
그러니까 추방당한 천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천사이기 때문에 이 어떤 타락한 세상과는 화해해서 살 수가 없고, 이 타락한 세상은 내가 정말 훌륭한 사람이고 순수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봐 줄 수 없기 때문에 서로 관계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주지 못하고. 음.
그래서 뭐 울분을 터뜨리고 또 이 세상에서 뭔가 행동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대한 비판의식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십구 세기 특히 낭만주의 시대 때는 작가가 무슨 행동을 하거나 구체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경우는 드물어요.
음. 거의 뭐 그림을 봐도 골방에 틀어박히고 얼굴도 막 창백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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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그 폐병 걸리고 <laughs> 그게 마치 순수한 영혼을 나타내는 것처럼.
그런, 네.
그런데 생텍쥐페리는 비행기를 조종하는 조종사였고, 그 조종을 하면서 사실 지금보다 훨씬 기술도 적었기 때문에 추락하는 경우도 많고, 그때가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사이이기도 하고 전쟁에 참전하기도 하고 고난과 또 추락과 부상을 겪으면서 그때마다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살아올 거라고 믿는 사람들에 대한 신뢰를 저버릴 수 없어서 이런 어떤 노력들이 인간의 대지라든가 야간 비행이라든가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구현된 것이 아닌가.
음. 네. 네.
뭐 예를 들면 야간 비행할 때 항로를 이탈해서 막 방황을 하거나, 사실 그럴 때는 정말 무섭고 외로울 거 아니에요.
음, 깜깜한, 막막할 것 같아요.
근데 나 혼자밖에 없다.
음.
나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
음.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나이스한 피콰드로.
근데 그 죽을 수 없다는 것을 대지와 인간 간의 끈, 그리고 나는 지금은 혼자지만 결코 진짜 혼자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는 타인들과 엮여 있고 타인들과 나는 연대의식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관계다.
음. 음. 연결돼 있고. 음. 음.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문학 작품을 통해서 나타낸 작가가 생텍쥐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사실 어린 왕자가 잘, 제일 유명하긴 하지만 방금 말씀해주신 그런 작품들도 보면 어떤 인간의 어떤 고뇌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드러나는 것 같고, 어, 실제 동료 비행사들의 조난 경험을 비롯해서 본인의 조난 경험 같은 것들이 잘 녹아있는 작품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실제로 삶을 마감하게 된 것도 비행 중이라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다가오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음, 음, 음. 어린 왕자도 아주 신비로운 방식으로 자기 별로 돌아가는데, 사실 어린 왕자가 천구백사십삼 년에 출판이 되었고 천구백사십사 년에 그렇게 비행 중에 오랫동안 실종 상태였잖아요.
음, 자기가 네, 저, 음, 네,
나중에는 이제 잔해가 발견되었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마치 자신의 죽음을 뭐 동화처럼 미리 써놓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행동하는 지식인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아, 생텍쥐페리의 생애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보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그림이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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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십구 세기 초반에 독일의 낭만주의 대표적인 화가 프리드리히 있잖아요.
네, 음, 네, 유명한 그림이죠.
프리드리히가 그린 안개바다를 내려다보는 방랑자, 그 그림을 보면 거대한 자연이 공포스러운데 그 공포스러운 자연에 매혹당하는 인간의 얘기.
음, 음,
생텍쥐페리가 비행기 조종을 하면서 거대한 또 아름다운 또 인간과 연결되어 있는 대지를 경험하면서 자신의 작품을 통해서 보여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읽었지만, 그리고 언제 읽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만난 텍스트이긴 하지만, 생텍쥐페리가 제 나이 즈음에 네, 삶을 마감했다는 걸 이제 다시 한번 환기하면서, 아, 타지 말라는 비행기를 왜 계속 그렇게 탔을까?
음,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게 항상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한번 가늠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음.
어, 명언 대잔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명대사가 굉장히 많고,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땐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완역으로 다 읽으시진 않으셨어도 몇몇 유명한 대사들을 <laughs> 모아놓은 걸 따로 보실 정도로 굉장히 유려한 문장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음,
이렇게 다시 번역을 하시면서 특히 마음에 들어왔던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잠깐 읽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네. 어떻게 보면 별로 주목하지 않을 문구가 더 기억이 나는데요.
네.
팔십 쪽에 보면 이제 뱀을 만나는 장면이에요.
네.
그래서 어린 왕자가 온 별에 대해서 음, 뱀이 별이 참 예쁘다. 그런데 여긴 왜 왔어? 뱀이 말했다. 꽃하고 문제가 좀 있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아, 뱀이 말했다. 그러고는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어디 있어? 사막은 좀 외롭네. 결국 어린 왕자가 다시 물었다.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로워. 뱀이 말했다.
요즘 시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많은 <laughs> 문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꽃하고 문제가 있어서 별을 떠나왔는데 와서 지금 계속 친구를 찾는 거 아니에요.
음,
친구를 만나지 못하니까 외로운데 뱀은 사람들과 있어도 외롭다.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게 사실은 생텍쥐페리가 자신의 모든 작품을 통해서 특히 어린 왕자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건데, 그래서 우리가 그 어린 왕자에서 아주 중요하게 나오는 길들이다.
음, 음, 음. 네, 네, 네.
길들이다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거다. 그러면 관계라고 하는 것은 물을 주고 기다리고 서로 이제 익숙해지고 서로 보살피고 이런 개념이 있고, 그렇게 관계를 맺은 사람에 대해서는 그 관계에 대한 얘기는 구십이 쪽, 구십삼 쪽에 나오고요.
가꾸고, 네, 네.
그러면 그렇게 관계를 맺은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음,
책임을 져야 된다. 구십구 쪽에 나오는데, 어, 사람들은 이 진실을 잊어버렸어. 하지만 넌 잊으면 안 돼. 내가 길들인 것에 영원히 책임이 있어. 내 장미꽃에게 책임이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인간은 결국 혼자다. 그렇기 때문에 외롭다.
음.
그렇지만 혼자라고 해서 완전히 절대적으로 혼자인 것은 아니고, 우리는 인간과 인간으로서 서로에게 가지고 있는 신뢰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연결 속에서 연대의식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서 책임을 서로에게 다할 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그것이 어린 왕자의 메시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어, 이런 내용이었어? 라고 하는 새로운 깨달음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스한 피콰드로.
시공사 출판사에서 출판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 시공사에서 갑자기 이 시점에서 아, 어린 왕자를 왜 출판했을까요?
올해가 그 어린왕자 출간 팔십 주년입니다. 팔십 주년이라서 굉장히 많은 출판사에서 이걸 냈던 걸로 알고 있고, 특히 이번 책의 특별한 점은 아까 쭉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새롭게 다시 업데이트되고 우리에게 새로운 감각으로 다가오는 시도를 하시기 위해서 또 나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삼 년에 뉴욕에서 첫 초판이 나왔잖아요.
네, 뉴욕이랑 프랑스에서 동시 출간.
그러니까 프랑스 동시에.
네.
그러니까 올해가 팔십 주년이고, 또 베아트리체 알레마냐를 이제 시공사 주니어에 근무하시는 편집장님께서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책을 보니까 아, 이거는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시게 됐고, 또 어린 왕자는 언제나 새롭게 읽어야 되는 고전으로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꼭 번역을 하고 싶었다고 해요.
음. 네.
그 어린 왕자 여러 가지 판본 중에서 박성찬 교수님이 지은 책이 사십사 세로 공전의 히트를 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책은 한 몇 부, 몇 세 정도 예- 예상하세요?
한 백 세 가지 않을까요? 네, 네.
가겠죠. 네.
<laughs>
<laughs> 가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저희 어린 왕자가 더 많은 분들을 만나서 또 이 기세를 쭉쭉 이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네, 댓글 쓰시면 열 분에게 어린 왕자를 제가 직접 서명을 해서 선물로 드립니다.
어.
참여하셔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특별한 책이 나왔고 그것에 대한 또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어서 아주 즐거웠던 시간이고요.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새로운 고전을 새로운 방식으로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선생님하고 이렇게 진행하니까 너무 즐겁고, 네, 시간도 금방 흘러간 것 같아요.
네. 편하신가요? 네.
다음에도 또 나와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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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녁 시간이, 어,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번역 의뢰가 왔을 때 어떤 마음을 드셨을까요?
어린 왕자와 생텍쥐페리의 데생은 정말 불가분의 관계지만 알레마냐의 삽화가 너무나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이 삽화가 만들어내는 어린 왕자의 캐릭터는 뭘까? 여기에 대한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덥석 물었죠. <laughs> 이것도 다른 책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하고 같이
어떻게 이걸 접근해야 될지가 굉장히 좀 헤매고 있는 상태인데 어떤 걸 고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알레마냐의 삽화가 들어간 것도 어, 백 년, 이백 년 뒤에도 읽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정말 아, 이런 곳이라면 어린 왕자가 살 수 있겠다.
공감의 영역을 많이 가지고 있는 책들을 우리가 고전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게 말씀하신 보편성 이런 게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인과 이 대지와의 관계, 이런 아주 보편적인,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그런 사고를 했던 사람이고 그것을 문학 작품을 통해서 나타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게 팔십 년대, 칠십 년대면 그때 어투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어른이 돼가는 과정하고도 좀 맞닿아 있어서 우리 모두의 어떤 어린아이의 모습을 어린 왕자가 굉장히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그림도 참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린 왕자와 여우가 서로 눈을 바라보면서 경청하고 있는 거예요. 십 년마다 의미가 바뀌는 왕자님.
모르겠어요.
오, 누구세요? 네. <laughs> 한 말씀.
아마 십 년 뒤에는 누구에게 출판이 될 것인가.
저거 지금 맞추는 십 년 주기로 이렇게.
아, 되게 공교롭게 그렇게 돼서.